네, 2부 미추홀최 TV 2부가 시작되겠습니다. 조금 전에 김영진 더불어민주당 후보까지 설명을 드렸죠. 네, 여기는 1053표로 당선이 됐는데 이 지역은 굉장히 투표인 수가 작습니다. 인구가 작기 때문에 1000표만 해도 상당히 많은 득표를 한 거죠. 상대적으로 저쪽 국민의힘 후보 쪽도요, 1116표, 29.82%로 당선이 됐기 때문에 옹진군 가선거구에서는 상당한 쾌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옹진군 나선거구인데요. 김택선 1971년생 50세 남자, 이 지역도 무투표 당선이 되셨습니다. 옹진군 다선거구에서는요, 김규성 1965년 56세 남성 1089표 29.15%로 당선이 되셨습니다. 이번에는요, 비례대표라 그러죠. 예, 얼마만큼 정당에서 득표율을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좌우되는 비례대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인천광역시에서는 장성숙 1956년 66세 여성이 당선이 되셨고요. 추천순위 2순위에서는 김대영 1992년 29세 남성이네요. 네, 당선이 되셨습니다. 그 다음에 비례대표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1961년생 김오현 1961년 60세 여성이 되셨고요. 두 번째는 연수구에서 나오셨네요. 이분은 김오현 씨는 미추홀구에서 나오셨고, 네. 그 다음에 연수구에서는요, 정보현 1998년 23. Oh my God. <laughs> 아마도 당선인 중에 가장 최연소 후보 당선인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엄청나네요. 네, 자랑스럽습니다. 이런 분이 당선이 됐다는 건 역시 그 우리나라 선거 풍토도 이제 과거에는 나이가 좀 있고 경륜이 있고 이런 사람들이 당선이 됐지만 이제는 청년들도 당당히 당선이 될 수 있다. 물론 이제 비례대표이기는 하지만 이런 분들이 이제 성장을 해가지고 구의원, 뭐 시의원, 뭐 구청장, 시장 이런 쪽으로 다 이제 진출을 하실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매우 민주당으로서는 젊은 피, 뜨거운 피라 생각이 듭니다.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23세 여성 정보현, 다시 한번 눈여겨볼 만하네요.
그다음에 이연주 1980년생 41세 여성이 당선이 되셨고요. 남동구에서는요. 그다음 부평구에서는요, 정예지 1985년 37세 여성이 당선이 되셨습니다. 다음은 계양구로 가서요. 신지수 1979년 43세 여성입니다. 축하드리고요. 서구에서는 송이, 성씨가 송이고 외자이신가 보네요. 1989년 32세 여성이십니다. 다음은 여기가 어디신가요? 신지수 1979년 43세 여성, 서구에서는 없고요. 강화군에서도 없습니다. 예, 옹진군도 없습니다. 다음은 이제 교육감. 예, 교육감은 인천에서 딱 한 분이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 진보 진영의 도성훈, 예, 도성훈 1960년 61세 남성, 지난번에 이어서 재선을 하셨습니다. 다음은 보궐선거죠. 보궐선거에서는 뭐 여러분들 너무나도 잘 아시다시피 이재명, 네, 총괄 선대위원장께서 당선이 됐습니다. 1964년 57세입니다. 매우 젊습니다. 만약 이번 대선에서 당선이 되셨더라면 아마 가장 젊은 대통령이지 않으셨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총 투표수가 44,289표, 55.24%를 얻었습니다. 전체 투표율이 50%를 조금 넘었잖아요. 그런데 계양구에서만은 55.24%를 얻었어요. 그러니까 전체 득표율을 상회한 거죠. 그러니까 이재명의 바람은 글자 그대로 대단했다. 사람들은 뭐 이재명이 등판했어도 뭐 그 바람은 미미할 것이다, 영향력이 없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사실은 이분이 등판함으로 인해서 정의당처럼 참패할 정도의 수준은 모면했다. 그래서 그 와중에도 5개의 광역시 단체장을 가져왔어요. 그리고 보궐선거도 2개를 가져왔어요. 이게 어떻게 참패라고 말할 수 있는지 저는 개인적으로 납득이 잘 가지 않고, 또 이런 이재명의 당대표 출마에 부정적인 입장을 갖고 있는 소위 중진파 의원들, 참 한심합니다. 예, 참 답답하고요. 또 특히 이낙연 계열 계파 진영 약 한 20여 분 되시는 것 같은데요. 왜 이런 분을 두고 참패 원인이 이재명이다, 마녀사냥을 하듯이 깎아내리는지 저는 정말 분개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이분이 나오지 않았더라면 제주도는 물론이고요, 경기도도 가져오지 못했을 겁니다. 또 계양을도 우리가 뭐 가져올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참패라고 말을 하고 있고 이분이 당대표 자격이 없다, 출마하면 안 된다, 그렇게 되면 당이 완전 와해되고 흩어진다. 저는 그 말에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이분이 계시기 때문에 민주당이 새롭게 개혁으로 거듭날 수 있고 정말 국민에게 사랑받고 지지를 얻는 정말 진정한 진보의 야당으로 거듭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들 하는 저 수박들, 여름이라서 그런가요? 수박이 자꾸 많이 등장을 합니다. 많이 먹어줘야겠습니다. 예. 없어질 때까지 다 먹어버릴까요? 아니면 그냥 먹다가 먹다가 지치면 어떡할까요? 아, 정말 그러고 싶어요. 예. 그런데 그런 분들에게 수박분들, <laughs> 수박 그러니까 자꾸 목마르네. 이런 분들이 계시는 반면에 진정으로 중립적인 입장에서 바라봤던 계양을에 진짜 중립적인 입장을 가졌던 계양을 주민이 이재명 후보 시절 선거운동을 하러 다니는 것을 보고 이러한 편지를 남겼습니다. 이번 지선 계양을 주민입니다. 저는 중도이고 민주당도 국힘당 지지자도 아닙니다. 기사를 보고 당신에게 글 하나 남기려고 여기까지 찾아왔습니다. 저와 저희 가족들은 이번에 전원 이재명 의원님과 그분이 뽑아달라고 호소했던 민주당 출마자 전원에게 투표했습니다. 저는 이재명 의원님 잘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선거운동이 끝난 지금은 조금 압니다. 여기 계신 민주당원이나 이재명 의원님 지지자처럼은 알지는 못하지만 어쩌면 짧기도 한 혹은 길기도 했던 그 지선 기간 동안 그분이 어떤 모습을 보였는지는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아침 인사를 위해 도로에 나와 피켓을 들고 계셨고 언제 쉬시고 식사를 하시는지 알 수 없을 정도로 빼곡한 일정으로 하루 종일 차에서 주민들에게 일하고 싶다고 일을 시켜달라고 목소리가 갈라지도록 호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진심을 다해 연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곳에 지원 유세도 다녔지요. 이분이 선거운동하는 것을 보면서 저는 궁금해졌습니다. 이 사람이 어디까지 진심이고 어디까지 하시는지. 그래서 유튜브에 들어가 매일매일의 일정을 소화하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정말 이런 일정이 가능할까? 너무 무모할 정도로 살인적인 스케줄이라 제가 오히려 건강을 염려할 정도였지요. 언제였던가 지방에 멀리 지원 유세 다녀온 그 피곤한 날 밤 늦게 밤 인사를 나오셨죠. 제가 사는 동네는 규모가 작은 곳이라 유세 차량이 적게 오는 곳입니다. 그런데 방송에서 다시 한번 제대로 오시겠다고 하셨고 정말 다시 오셔서 연설을 하고 가셨죠. 그리고 항상 하겠다고 말씀하시면 지키셨고요. 선거운동을 보면서 제가 본 이재명 의원님은 자기가 한 말은 지키는 사람, 대단히 열정적인 사람, 그리고 진실된 사람이었습니다. 누구는 도피를 위해 국회의원의 자리가 필요해서 그러는 것이라 했고 누구는 기회주의라고 했습니다. 진실을 다하는 건 자기가 살기 위해서라고도 했지요. 그런데 이게 말이 되는 소린가요? 뭐 도피성 뭐 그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러나 선거운동 기간 동안 이재명 의원님의 스케줄은 정말 살인적이었습니다. 거짓이라도 척이라도 저는 괜찮아요. 저런 일정을 소화하고 매일 빠짐없이 구석구석 인사 다니고 열정을 다해 목이 터져라 연설하고 호소하시고 한 사람이라도 더 만나려고 했던 척이라면 그것은 척이 아니라 진심입니다. 그렇죠. 전 그래서 이분에게 투표했습니다. 이 사람이라면 정말 제대로 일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2년 후 총선 때 다른 곳으로 갈 것이라고 말하는 분들도 있었는데 저는 상관없습니다. 제가 본 이재명이란 사람은 남은 2년을 다른 이들의 4년같이 알뜰하게 사용할 사람이고 하려던 일을 다 못해도 본인이 가능한 선거에서는 도전하고 시도하는 사람인 걸로 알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누구는 계양구가 호구라고 하던데 저는 제가 계양구 주민이고 이재명을 국회의원으로 만들어서 지역부심이 생겼습니다. 이분을 비난하지 마세요. 그렇게 힘들게 선거운동할 때 당신들 민주당원들은 무엇을 하셨나요? 계양구의 민주당 출마자는 전원 당선되었는데 왜 정당 지지도는 졌을까요? 가장 힘들고 수고한 사람에게 애썼다, 수고하셨다라는 말은 못해주고 그런 비아냥에 찬 글도 아닌 똥을 배설하지 마세요. 저는 당신 같은 사람이 있으면 민주당은 지지 안 하지만 이재명이란 사람은 언제라도 지지할 생각입니다. 이분은 자신의 능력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으니까요. 당신은 입 닫고 무엇으로, 입 말고 무엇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건가요? 라는 구구절절 맞는 말씀의 편지를, 계양을에 사시는 주민의 편지를 읽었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사실 매일 아침 되면은요, 또 저녁이면은요, 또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이재명 TV를 봤어요. 그걸 보면서 제가 몇 번을 울먹였고 몇 번을 눈물을 흘렸는지 모릅니다. 1600만 표라는 엄청난, 아마 역대 최대 득표였을 겁니다. 그 어떤 대통령들보다. 그런 분이 자기의 입지가 가장 좁아질 수도 있고 정말 정치적인 생명이 끝날 수도 있는 이런 위험한 일에 도전을 하신 거잖아요. 주변 사람들이 굉장히 말렸다고 합니다. 안 된다고. 지금 나가면 안 된다고. 적어도 몇 달 지나서 움직이면 움직였지, 이 대선 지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움직이신다는 건 이거는 정말 정치 생명이 끝날 수도 있는 위험한 일이다라고 주변에서 말렸대요. 그러나 이재명 후보님은, 지금은 당선인이시죠. 우리 이재명님은 그 위험한 일을 해내신 거예요. 돌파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 일을 하면서도 자기 일정도 바빠 죽겠는데 정말 전국을 누비셨어요. 그런 모습을 보고 저분이 진짜 밥은 먹고 있나, 잠은 자나, 휴식은 취하나, 이런 걱정을 하면서 참 코끝이 찡하고 눈물이 흘렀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특히 아침에 그 출근 시간에 말이죠. 그 저녁 늦게까지, 새벽 늦게까지 운동을 하시고 또 새벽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셔서 피켓을 목에 걸고 지나가는 차에 90도 각도로 인사를 하는 모습을 제가 퇴근하면서 버스에서 봤는데, 아, 정말 그 순간만큼은 아, 정말 대단하다. 놀랍다. 저분은 꼭 돼야 한다. 어쩌면 저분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유일한 희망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 한 사람이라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를 하게 됐어요. 저도 이재님 때문에. 그리고 남는 시간마다 퇴근해서 출근하기 전에 그리고 쉬는 날 이런 시간을 이용해서 이재명님이 계시는 곳, 이재명님의 선거 유세 장면을 제가 쫓아다니면서 유튜브를 찍었죠. 그러다 보니까 처음 시작했으니까 유튜브 실시간 방송을 못 하잖아요. 안 되잖아요, 조건이. 물어보니까 뭐 50명이 되면은 유튜브 실시간 방송을 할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막 페이스북에 카톡으로 또 주변 지인분들 이런 분들한테 좀 실시간 방송 좀 하게 도와달라고 요청을 했죠. 그랬는데 이제 50명이 이제 어떻게 해서 가까스로 됐어요. 돼가지고 이제 실시간 할 수 있겠구나 했더니만 웬걸, 어우, 1000명이래요, 1000명. <laughs> 아이코, 1000명. 아, 그래, 나 뭐 실시간 방송을 못하더라도 열심히 다니면서 정말 최대한 이재명 후보님 도와드리고 알리고 정말 호소하고 독려하고 더불어서 우리 동네 중구 또 인천 전체는 못하죠. 인천 전체는 못하지만 그래도 뭐 박 시장님, 박남춘 시장님, 그다음에 우리 중구청 후보이셨던 홍인성, 그다음에 박상길, 그다음에 우리 정동준, 윤효화, 그리고 조현정, 도성훈 이런 분들만큼이라도 좀 당선을 시켜보도록 애를 써보자 해가지고 제가 우리 동네 일꾼들 아침에 어떤 분이 제일 부지런하게 선거운동을 하시나, 어떤 분들이 또 선거운동을 정말 진심으로 잘해서 보시는 유권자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겨가지고 더불어민주당에게 한 표라도 더 줄 수 있나, 주려고 노력을 하나, 그런 모습을 제가 많이 이제 다니면서 녹화로 업로드했죠, 영상을.
그러고 나서 이제 6월 31일 날 마지막으로 이제 이재명 후보님이 대국민 호소 기자회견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이게 시간을 보니까 제가 이제 퇴근해 갖고 아침 먹고 자려고 했는데 뭐 10시에 시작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랴부랴 그냥 막 택시 잡아 타고, 그 사실 선거 캠프가 어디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래서 무작정 그 주소를 보고 찾아갔는데 마치 시간 맞춰서 갔어요. 10시부터 10시 30분까지라고 하셨는데 막 그 전에 갔어야 되는데 제가 좀 늦게 도착한 것도 있고 또 워낙 취재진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이제 더 이상 들어갈 틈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결국은 들어가질 못하고 입장을 못하고 밖에서 이제 어떤 내용이었는지 이제 유튜브, 이재엠티비 뭐 이런 그 진보 유튜버님들의 영상을 보면서 이제 위안을 했죠. 근데 이제 대국민 호소가 그 결국은 정말 이재명 후보님의 그 정말 마지막 온 마지막 밑바닥에 있는 그 힘까지 다 해서 제발 투표에 임해달라고 간절하게 호소하는 그런 기자회견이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자리에 윤호중 비대위원장, 그 다음에 박지현 비대위 공동위원장도 왔습니다만은 사실 윤호중, 박지현, 그리고 현재 비상대책위원회는 해체됐습니다. 사퇴했죠. 그러나 그분들이 아주 물러난 건 아니에요. 그냥 직책만 내려놓은 겁니다. 아직 민주당에 남아있어요. 그런 분들이 남아있으면 있을수록 이재명에 대한 마녀사냥식 질타, 그리고 책임 회피, 뭐 책임 전가 이런 게 이어질 겁니다. 근데 박지현은 이제 26살, 그런 분이 여성의 대표, 2030 여성의 대표라고 비대위원장, 공동비대위원장을 했는데 결국은 실패였다. 네. 그리고 윤호중 비대위원장도 마찬가지예요. 그분도 우리 당원들이나 국민 여러분들에게 비춰지는 모습은 말로는 뭐 민주당에 대한 강한 인상을 풍기는 그런 모습을 보였지만 행동은 그렇지 않았다고 봅니다. 사람은 언행일치, 행동과 말이 똑같아야 되는데 윤호중 보세요. 김건희 대통령 부인 여사라고 할게요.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 방송에 김건희 씨라고 했더니 김건희 여사로 하게 해달라고 <laughs> 뭐 얘기했다 그러더라고요. 좋아요. 뭐 여사면 어떻고 씨면 어떻습니까? 그러나 이제 인격 모독이라고 하니까 김건희 여사 앞에서라고 해야겠습니다. 김건희 여사 앞에서 야, 이게 좀 비슷한가? <laughs> 입을 막고. 아, 정말 그 모습을 보니까 얼마나 우라가 치밀고 뿔따구가 나던지. 아이, <laughs> 참 어이가 없더라고요. 더군다나 또 박지현은 어떻습니까? 박지현은 또 이준석 국민의힘 당대표하고 나란히 앉아가지고 아주 수줍은, 이거 사진을 누가 찍었는지 모르지만 이 모습을 봤을 때, 아, 정말 이게 안 되겠다. 얘들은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집중적으로 윤호중 비대위원장하고 박지현 비대위 공동위원장이 공격을 받았죠. 욕도 무지하게 먹고 당하기도 했을 겁니다. 꼴팸이다, 뭐다, 윤호중은 간신 뭐다, 간신나라 충신이다, 뭐 이렇게 막 비난을 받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내에서 뭘 놈의 그놈의 사과를 찾아대는지, 사과가 아직 나올 철도 아닌데 수박이 나올 철인데 수박이 먼저 나왔잖아요. 그놈의 사과, 사과. 아, 개도 안 물어갈 그놈의 사과. 아, 그것만 생각하면 저도 열불이 납니다. 아무튼 뭐 이제 사퇴를 했으니까, 이제 박홍근 원내대표 체제로 당분간 흘러갈 겁니다. 지금 민주당 내에서 중진 의원들 다 보니까요, 다 거기서 거기에요. 예, 뭐 수박 이상이 없어요. 수박이면 이지, 수박이 참외가 될 수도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 분들로 지금 비대위를 꾸리려고 애를 쓰는 것 같은데 저는 강력하게 반대하는 입장이에요. 이번에 비대위원, 사실 뭐 선거도 없는데 무슨 비대위예요? 비대위가 왜 필요해요? 그냥 이재명 후보님, 이재명 당선인을 그냥 데려다가 당대표 시키면 돼요. 예. 그거 그냥 시키면 안 되잖아요. 그죠? 뭐 8월달? 8월달까지 기다릴 게 뭐 있나요? 아니, 이재명이 됐든 누가 됐든 당내에서 전당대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전당대회? 전당대회에서 전체 당원 전당대회를 해갖고 물어보는 거예요. 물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민주당은 어때요? 뭐? 당원이 몇 가지가 있어요. 예. 대의원이 있고요. 권리당원이 있고요. 뭐 일반 당원이 있어요. 그 뭐 이렇게 당원이 그렇게 층이 많아? 무슨 뭐 피라미드 조직도 아니고. 아니, 당원은 당원이지 똑같은. 뭐 권리당원은 뭐 당비를 내고 그러는 분들이니까 권리당원이라고 쳐요. 그런데 거기서 얘기하는 대의원은 또 뭡니까? 대의원. 대의원 한 사람이 뭐 50명, 60명을 대신한다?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런 비민주적인 당원 제도가 어디가 있습니까? 이것부터 타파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또 권리당원도 6개월 이상 지나야 돼요. 당비를 내고.
지난번 대선 때 정말 열받아갖고 대거 민주당의 권리당원으로 입당을 했어요. 사람들이. 저도 그때 당시 했습니다. 그런데 6개월이 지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아, 그게 6개월이 왜 6개월이 필요해요? 3개월이면 뭐 적어요? 아, 그런 제도가 왜 있느냐는 얘기예요. 그런 것부터 깨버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이재명이 됐든 누가 됐든 홍준표가 됐든 누가 됐든 한번 나오라 이거야. 나와서 정당하게 대의원들한테, 아니 우리 일반 당원들한테, 권리당원한테 한번 물어보자 이거야. 누가 이끌어야 되는지. 저는 그렇게 주장합니다. 예. 그래서 박홍근 체제로 가다가 정 안 되겠으면 빨리 조기 전당대회라도 해가지고, 예, 이재명 당선인이 당대표 자격이 있냐 없냐 우리 당원들한테 물어봐서 국민들한테도 물어볼 수 있으면 좋겠고요. 물어봐서 할 수 있는지 없는지 물어봐라. 그냥 이상한 계절이 됐다고 수박들만 등장하지 말고 비난하지 말고 정정당당하게 한번 겨뤄보자. 저는 그 주장입니다. 왜 이번 지선이 참패라고 말하는 겁니까? 전 인정할 수 없습니다. 제가 그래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자료를 쫙 검색을 했는데요. 제가 일부에서 방송했던 내용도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당선인 현황을 보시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참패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절반의 승리를 했어요. 네. 그래서 5개 선거구에서 이겼습니다. 이게 진 겁니까? 대통령 취임 20일 이후였어요. 이거 대단한 성과 아닙니까? 네? 지난번 7회 지방선거 때는요, 대통령 선거고 나서 한참 지났어요. 그런데 국힘당 어땠습니까? 그때 당시 한나라당이요. 네? 두 석밖에 못했어요. 대구하고 경북. 나머지는 다 우리가 쓸어왔습니다. 예. 그런 거로 본다면 이번 지선 이것이 참패라고 누가 말할 수 있어요. 대통령 선거 취임하고 20일밖에 안 된 지방선거에서 5개나 갖고 왔으면 7대 지방선거보다는 훨씬 더 많은 승리를 한 거예요, 우리가. 예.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가만히 생각을 해보십시오. 7대 지방선거 때 저 국힘당은요, 대구하고 경북 딱 두 곳만 가져갔습니다. 다른 데는 일체 가져가지 못했어요. 우리가 완승을 했죠. 그런데 이번 국힘이 윤석열 대통령 취임하고 나서 완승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완승 못했잖아요. 예. 그러면서 왜 우리가 참패했다고 합니까? 전 인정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 인천 지역의 당선인들, 그분들의 면면을 보았고 몇 표를 얻었고 몇 프로를 얻어서 당선이 됐는지 이걸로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힘냅시다. 우리가 뭐 질 수도 있고 그런 거죠. 뭐 그렇다고 해서 전체적으로 진 건 아닌 거고요. 이제는 혁신, 개혁, 민주당을 다시 수많은 지지자들 마음을 얻기 위해서는 개혁해야 됩니다. 그 개혁의 중요 인물 단 한 사람, 저는 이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이재명을 당대표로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그럼 이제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참. 이거 꼭 하더라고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laughs> 죄송하고요. 구독하고 좀 좋아 좀 눌러주세요. 저도 좀 실시간 스트리밍 한번 해봅시다. 도와주세요, 여러분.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